경상북도와 구미시는 십이일 구미시청에서 이십사 년까지 방산전자 국내 일 위 한화시스템이 구미에 이천억 원을 투자하는 내용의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이철우 경북도지사, 김장호 구미시장, 어성철 한화시스템 대표이사, 김영식 국회의원 등이 참석했습니다. 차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과 한국형 패트리엇 천궁투의 최첨단 레이더를 공급하는 한화시스템은 이번 투자협약을 계기로 임대에 쓰고 있던 삼성전자 구미 일 사업장을 떠나 예전 한화 구미 공장 부지로 확장 이전합니다. 이를 통해 이백오십여 명을 신규로 고용할 계획으로 기업 내에서 제이의 창사로 거론될 만큼 과감한 투자를 진행합니다. 한화시스템을 포함한 한화그룹 내 방산계열사는 세계 백 대 방산기업 중 삼십 위권에 이름을 올리고 있을 정도로 연일 주가를 높이며 K방산의 주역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지난 팔월 윤석열 대통령은 취임 백 일 기자회견에서 방산 강국 도약을 천명하며 세계 사 대 방산 수출국 진입을 목표로 내세웠습니다. 이에 맞춰 경북도는 지난달 이십팔 일 엘아이지넥스원과 천백억 원 규모의 투자양해각서를 체결한 바 있으며 이번 한화시스템까지 경북의 투자 릴레이가 이어지며 구미에서 K방산의 미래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국무총리실 산하 국가정책연구원인 산업경제연구원에 따르면 올해 방산 수출은 역대 최대 실적인 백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또 현재 진행 중인 호주의 레드백 장갑차 등의 입찰 수주가 원활하게 이어진다면 최대 이백억 달러까지 달할 것으로 보여 우리나라가 미국, 러시아, 프랑스에 이어 세계 방산 수출 사 위권에 진입하는 것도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한국의 방산업이 세계적으로 지금 뜨고 있습니다. 근데 한화 시스템이 그 방산업체 중에 가장 어, 잘 나가는 업체인데 그 업체가 구미에서 확장을 하기 때문에 구미가 방산 클러스터 만드는데 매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하고, 우리 한화와 같이 이 사업뿐만 아니고 유에이엠 사업 등 각종 사업을 함께 해 나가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어, 한국의 방산업이 세계에서 지금 가장 주목받고 있는데 그 중심에 한화 시스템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경상북도도 어, 구미시와 함께 방산 클러스터를 만드는데 적극 지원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천억 투자해서 종업원 수도 늘어나고 하지만은 이 신호가 굉장히 좋습니다. 어, 방산업이 확장되는 가운데 한화에서 구미에 더 확장을 함으로써 다른 업종들도 구미를 주목하게 될 거고 경상북도와 함께 발전시켜 나가는 계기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네, 저희는 이번에 주한화 그 구미공장 자리에 저희들 공장을 신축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에는 그 삼성전자, 어, 공-, 건물에서 같이 삼성전자랑 같이 했었지만, 이제 향후에는 한 이십사 년 한 중순경에 공장을 완성을 해서 이십사 년 말까지 입주하는 것을 하고요.
지금 앞으로 여기에서 더 생산될 건 기존의 그 광학전자 제품뿐만 아니라 이제 앞으로 케이에프엑스 이십일에 들어가는 그 항공전자 제품들이 있고, 또 향후에는 저희들이 그 추진하고 있는 이제 수출과 관련된 그 제품들을 더 확대 생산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는 저희들이 이제 뭐 위성과 관련된 뭐 제품들을 여기서 생산하게 될 것입니다. 예, 저희들이 이제 어 향후에는 저희들이 뭐 그 택시, 에어택시라고 하고 있는 유에이엠 쪽의 부품들도 또 조립도 여기서 할 수도 있고요. 또 이것들은 이제 검토를 해봐야 되겠지만, 또 향후에는 우리가 위성 관련된 사업들이 이제 앞으로 더 확대될 예정이고, 저희들이 그 저 인터넷, 우주 인터넷과 관련된 사업들도 저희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확장성이 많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선은 저희들이 그 사실 저희 많은 직원들이 사실 구미에 거주하고 있어서 직원들 위주로 많이 생각을 했고, 또 관련되어 있는 또 여기에 계시는 뭐 국회의원분들이나 또 시장님들, 지자체 또 단장, 단에 계신 분들께서 사실 엄청 많이 저희들한테 그 많은, 어, 동기를 부여할 수 있고, 또 편의성들을 많이 제공하셔서 원스톱 서비스나 뭐 이런 또 지자체에서 많이 그 관계자분들이 많이 협조해 주시니까 사실은, 어, 다른 곳보다도 여기를 다시 이렇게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아, 예, 저희들이 사실은 이 뭐 여기가 구미가 뭐 저희들 공장도 있고, 사실 또 이제 저희가 저희랑 같이 협력하고 있는 엘아이지 넥스원도 있고, 많은 또 여기 협력업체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제가 봤을 때는 이 구미가 이 방산 클러스터를 할 수 있는 적지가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어서, 사실 그 뭐 구미 시장님이나 또 국회의원분들, 그 다음에 이제 그 도지사님들 이렇게 많이 협력해 주셔서 같이 하면, 어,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